전 세계적으로 방송 매체들과 신문들이 자신의 나라의 높아지는 실업률에 대한 깊은 우려를 표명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이시디 국가들 내용들을 좀 살펴봤더니 지난 사, 오 년 사이에 각각의 실업률이 높아지고 있다는 표명을 하지 않은 나라가 한 군데도 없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전 세계가 다 실업률이 높아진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실업률이 높아진다는 것은 경제 침체로 고용 창출이 되지 못하고 있다 하는 현실적인 증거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이 참 생각이 묘합니다. 실업률은 계속 낮아져야 될까요? 아닙니다. 어느 나라든 경제가 계속 발전할 수는 없습니다. 실업률을 줄일 수 있는 프로테이지가 있는데 그걸 계속 넘어 성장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간단합니다. 내 주머니에 돈이 어느 정도 들어있는데 이 돈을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중요한데 이 돈이 계속 풍성해서 쓰는 대로 펑펑 나오는 주머니가 될 수가 없습니다. 지구는 하나입니다. 지구 하나에 사람들이 복닥거리며 사는 거예요. 누군가가 돈 너무 많이 쓰면 누군가는 그 돈을 못 쓰는 사람이 생겨나는 게 정상인 겁니다. 그러니까 잘 사는 나라가 점점 더 잘 살아지면 어느 나라인가 그 돈이 빨려 들어가 적어지는 나라가 생기게 되어 있는 게 지구인 거예요. 우리 모두가 다 잘 사는 걸 꿈꿉니다. 왜요? 속고 있거든요. 성경은 그렇게 잘 사는 걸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다 부자가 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경제적 논리에 모든 걸 초점을 맞추지 않습니다. 우리가 거기에 초점을 맞춥니다. 그래서 부모도 형제도 없어집니다. 그놈의 돈 때문에 모든 관계가 파괴되고 맙니다. 어느 틈엔가 어릴 때부터 같이 부둥켜 안고 울고 웃던 그 사이가 나이가 들어선 적이 되고 마는 거죠. 아이들을 가만 보세요. 남매가 있는 집 또는 형제들이 막 뛰놀 때 얼마나 이쁜가요? 이 아이들이 커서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이대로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안 드십니까? 세상은 마음대로 안 됩니다. 저희가 대학을 졸업할 때 또는 대학을 입학할 때 고민을 참 많이 했습니다. 왜? 취직을 할 수 있도록 내 마음대로 취직이 어려웠던 겁니다. 우리 때는 경제가 그렇게 발전하지 못했어요. 경제 개발 오 개년 한참 막 시작을 할 때라 우리나라 경제가 지금 이렇지가 못했습니다. 대학을 나와도 직장 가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대학을 갈 때부터 이 취직이 잘 되는 데가 어딘가를 막 골라서 내가 원하는 과가 아니라 그 취직이 잘 되는 과를 가야만 졸업하고 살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현실이었던 거죠. 어느 시대나 사회나 어떤 특정한 전문 직종 또는 대기업이라는 직장은 자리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한 자리를 놓고 매우 치열한 경쟁을 벌이게 됩니다. 그러한 경쟁에서 자리를 확보하게 되면 사람들은 성공했다고 말합니다. 이게 인생 마지막 성공일지 모르지만 어, 거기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당장 대기업에 들어가면 성공했다고 말합니다. 사회에서 전문 일자리 이곳에 사람의 시선과 임금의 차이가 있기 때문이죠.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모든 논리가 그렇게 바뀌어버리고 만 겁니다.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전문직일수록 개인의 노력과 능력이 요청되기 때문에 그러한 자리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은 남보다 자신 스스로가 우월감을 갖게 되고 자긍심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어깨를 피게 되죠. 세상이 그러한 것을 어깨를 피도록 만들어가고 있게 되고, 그리고 그것이 자신의 위치를 정해주는 것처럼 만들어가고 있었죠. 근데 근래에 이것이 무너지기 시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세계는 만족할 만한 일자리가 없기 때문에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에 나오는 많은 젊은이들이 사회 문을 두드리자마자 좌절을 만나게 된다고 난리가 났습니다. 우리나라만요? 아닙니다. 그러나 실제로 진정한 인간의 희망과 꿈은 제한된 사회 전문 분야에 들어가서 어떻게 성공하느냐, 여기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우리를 봐도 우리가 다 대기업에 속해 있는가요? 우리가 다 기업의 사장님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고 행복하고 꿈을 꾸며 살아갑니다. 근데 우리 자녀들에게 그렇게 되어야 된다고 가르친 이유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속고 있는 겁니다. 진짜 행복이 무엇인지를 놓치고 있는 거예요.
우린 여러분, 내가 마음의 여유만 조금 더 있으면 정말 행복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게 문이 닫혀버리면 그런 걸 가지고 웃고 있는 사람을 보면서 비웃습니다. 뭐가 즐겁다고, 뭐가 기쁘다고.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빠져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어디에? 경제의 논리에. 요즘 젊은이들이 고민과 좌절이 뭔지 아십니까? 대통령이나 거의 공직자가 되지 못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무엇이 고민이냐? 요즘 젊은이들은 내 생을 바쳐 살아갈 만한 비전이 없는 현실이 고민인 거예요. 또 하나는 이것조차 찾을 수 있는 마음이 없는 게 고민인 거예요. 여러분, 정말 희망적인 비전을 발견할 수만 있다면 돈이나 환경, 이게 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인생의 진정한 희망과 기쁨은 돈의 액수나 사회적 지위에 있지 않습니다. 진정 섬겨야 할 대상, 사랑할 수 있는 이웃, 평생을 바쳐 모험할 만한 가치가 있는 이걸 발견하는 데 있는 거예요. 이걸 발견해 보세요. 그 꿈을 향해 나가면서 기뻐하고 즐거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현대인들은 그러한 소망을 어디다 두냐? 정치인에 둡니다. 또는 유명 연예인에 두거나 아주 유명한 운동선수에게 둡니다. 그러나 그들을 통해 실망하게 될 때 더 큰 좌절과 아픔을 느끼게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사회적 지위나 명칭, 돈의 액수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비전과 섬김에 관련됩니다. 본문의 비유는 그러한 하나님 나라에 대해 말씀해 주는 내용이에요. 이 비유를 거듭거듭 반복해서 읽어가면 비유의 깊은 내용에 접근해 갈 수 있는데 아주 그 의미가 깊은 것을 발견합니다. 프랑스 파리에서 한 한 시간 정도만 나가면 있는 그 아르슈라고 하는 이 정신지체아들이 지내는 그 조그만 마을이 있어요. 이게 굉장히 유명하게 돼서 전 세계적으로 이 아르슈라는 이름으로 어, 정신지체아를 돕는 모임들이 여기저기 있습니다. 관계 있는 건 아닌데 그 이름을 씁니다. 근데 이게 장바네라고 하는 이 직업 군인이 전역을 하면서 내가 이 사회에 무엇인가를 해야 될 것이 있을까 찾다가 어떤 신부님을 만나 이야기를 들으면서 당신이 한두 명만이라도 맡아서 이 사람들을 케어해주면 안 되겠냐 하는 요청을 들어요. 갈등을 하다가 그렇게 작정하고 두 사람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이 아르슈란 시골에 들어가서 집을 사고 땅을 사서 농사를 지으면서 거기서 함께 살아가는 거예요. 그들에게 무엇을 만드는 걸 가르치고 농사도 같이 짓고 밥도 같이 해먹고 설거지도 같이 이러면서 그 사람들을 케어한 거예요.
근데 이 모임이 점점점 확대가 된 겁니다. 그 마을 전체가 거의 지체들과 봉사자들로 꽉 차는 도, 이, 이, 이 시골이 됐어요. 근데 특이하게 건물을 짓고 집단으로 모여 있는 게 아니라 시골집을 하나씩 사가지고 누군가 들어와서 봉사하러 오는 사람이 그 들어와 그걸 집을 하나씩 맡는 거예요. 이 두 종류의 봉사자가 있는데, 아예 내가 그 뜻을 갖고 이주를 해오는 분, 또는 일 년, 이 년 동안 하겠다고 작전, 이 두 종류의 사람이 들어와서 그 집을 하나씩을 하나씩을 이렇게 구입해가면서 늘어났는데 마을 전체가 그런 형태로 된 거죠. 그래서 봉사하는 분이 책임을 지고 그 집에서 그들을 케어하고 가르치고 같이 지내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기록을 좀 보면 너무 마음이 와닿는 게 있어요. 전부가 행복하대요. 먹는 것도 네, 뭐 별거 없는 거예요. 스테이크 거의 먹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도 다 행복하대요. 다 기쁘대요. 다 여유가 있대요. 거기 가서 며칠 지내고 오는 사람들이 다 도시에서 얻지 못한 평안함을 누리고 왔다고 글을 썼어요. 뭐라고 한 분이 글을 썼냐면 그 비결은 내려놓음이다, 이렇게 썼어요. 도시에서 아웅다웅 막 하든 뭐 이게 아니라 다 내려놓고 서로를 인정하고 서로를 바라보고 서로를 안아주고 서로가 헤아리니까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여러분, 우리 주변에도 이런 게 많죠. 월드비전이나 기아대책 이런 엔지오들이 그러한 일을 계속해 나갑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포도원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제한 없는 비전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포도원으로 묘사한 이것은 희망과 사랑 그리고 그것의 도전을 제한두지 않는 것을 이야기해요. 좀 쉽게 얘기할까요? 포도원이란 과수원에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동안 일이 계속 있는 겁니다. 춥다고 겨울에 내돌려두는 게 아니고 비료도 줘야 하고 손질을 해야 하는 거예요. 이곳은 언제라도 일할 거리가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 세상 이루어지지 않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한 일들의 일꾼을 기다리는 포도원이 되어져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이 땅은 하나님의 선한 일꾼을 기다리는 포도원인 거예요. 이 비유의 포도원은 어떤 특정한 장소를 의미하지 않아요. 이 세상 어디나 어디서나 발견될 수 있고 어디나 찾을 수 있는 장소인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곳, 그곳이 바로 포도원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그 일이 가난한 사람과 함께 사는 거든, 복음을 증거하고 전도하는 거든, 질병으로 고통받는 사람을 위해 하는 일이 있든, 마실 물이 없어서 매일 육 킬로미터를 걸어야 하는 아이들을 위해서 그 지원하게 애쓰는 일을 하든 뭘 하든 간에 삶의 이유를 찾지 못한 이들을 돕는 일, 두려움 속에서 홀로 출산하여 아이를 키우려고 애쓰고 있는 이를 찾아가 그에게 꿈과 소망을 주는 일을 감당하고 있는 이들, 그 모든 일을 선한 일이라고 말할 수 있죠. 가장 큰 선한 일이 무엇일까요? 그렇게 먹고 사는 문제요? 아니요. 죽음을 향해 걸어가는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일인 거예요. 우리에게는 점점 더 복잡해가는 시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선한 일들을 가득한 것을 보면서도 불구하고 고개를 돌리고 나의 이익을 추구하는 대로 자꾸 나를 몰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포도원이 아니라 포도원 밖에서 포도원을 들여다보면서 뭔 짓들을 하고 있어 라고 말하고 있는 바로 그 사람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세상은 바로 일꾼이 필요한, 할 일이 가득한 포도원인 것입니다. 거기에 지금 주님이 일할 사람을 찾고 계신 거예요. 여기에 열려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일꾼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기회. 이 비유에서 포도원 주인이 어느 날 이른 아침에 나가 일꾼들을 데리고 포도원에 일을 하라고 보냅니다. 아홉 시에 나가보니 또 있어서 또, 열두 시에 나가서 또, 세 시에 나가서 또, 여섯 시가 일 마무리인데 다섯 시에 나가보니 또 일을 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이 있어 또 집어넣습니다. 우리는 다섯 시에 있는 일꾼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것은 하나님 나라와 관련된 희망과 사랑의 선한 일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언제든 열려 있다고 하시는 주님의 말씀인 겁니다. 그것이 어느 시대건 간에 언제건 간에 열려 있어. 니들을 향해 열려 있으니까 주인을 만나거든 저를 사용해 주세요. 말만 하면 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여러분 언제나 열려져 있습니다. 주의 부름을 듣고 응답한 사람은 누구나 들어가서 일할 수 있습니다. 그분에게 요청하는 용기 있는 사람이 되셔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는 누구에나 열려 있어요. 그러나 누구나 열려 있다고 아무나 다 하냐? 아닙니다. 부름을 받은 이들이 조건인 거예요.
우리 농장에 가서 일 좀 할래? 라고 부르는 사람. 그래서 우리는 일할 수 있도록 매달려야 하고 주님의 응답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선한 일이 주님의 십자가를 이 세상에서 지는 일이기 때문인 겁니다. 그저 내 이익을 위해, 내 고집을 위해, 내 평안을 위해 나 들어가서 일할래요 라고 하는 걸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진짜 포도원에서 일할 사람을 찾고 계신 거예요. 여기 한 가지 우리에게 남는 교훈이 있죠. 품삯입니다. 들어가서 어떤 일을 하라 시시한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다. 여기에 선한 일로 그냥 묘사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선한 일은 언제나 품삯으로부터 자유합니다. 처음 포도원에 들어간 사람, 나중에 들어온 사람, 한 시간 일한 사람 모두가 다 한 데나리온을 받았습니다. 여기서 시비를 걸잖아요. 어, 왜 난 적게 주냐고. 이 사람은 경제적인 논리를 제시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에게 주는 한 데나리온은 이 땅에 있는 재물과 같은 그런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선한 일의 품삯으로는 자유하다는 것인 거예요. 너희들이 천국을 소유하게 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누군가를 끌어안을 수 있는 넓은 마음들을 갖게 만들어 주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신들에게 진정한 보상이 품삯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임을 알기 때문에 거기에 참여해가는 것 자체로 자족하고 기뻐하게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어 했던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알려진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선한 일을 볼 수 있는 안목과 그 일을 할 수 있는 추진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품삯에 대한 관심을 초월하게 됩니다. 왜 나에게 더 많이 안 줘요? 라고 하지 않고 이곳에서 일할 수 있다는 이 기쁨과 이 감사함으로 한 데나리온을 받는 것, 그것이 선한 일을 하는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어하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선한 일을 하는 자리에 서는 사람들은 지위나 명칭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개인의 업적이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를 돕는 국제기관의 자원봉사자들을 보면 오랜 사람이 되어져 갈수록 세도를 부리고 그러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겸손해지고 더 봉사하고 더 헌신하고 더 힘든 일에 매달리는 걸 볼 수 있어요. 하나님 나라에서 선한 일의 특징은 섬김을 받는 게 아니라 섬기는 것이 그 특징인 겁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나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뭐하러 왔다? 섬기러 왔다 하셨어요. 우리는 왜 섬김을 받고 싶어 할까요? 왜 우리는 많은 것들을 내 소유로 붙잡아야만 만족이 될까요?
선한 일을 하는 사람들은 세상적인 출세나 성공의 자리, 그걸 원하는 게 아니에요. 명예의 자리도 아닙니다. 그 자리는 오직 섬김의 자리이고 하나님 나라의 권위, 이 권위가 살아나는 바로 그것을 원하고 있는 거죠. 본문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와 같이 나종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종되리라. 바로 그러한 뜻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실패와 성공은 지위나 명칭에 있지 않습니다. 재물이나 또는 어떤 위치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언제나 문제가 되는 것은 끝까지 포도원에서 일하였는가 하는 것입니다. 얼마를 받았느냐가 아니라 마지막 계수할 때까지 일을 하고 있었느냐 하는 거예요. 우리는 오후 다섯 시에 들어온 사람이에요. 한 시간밖에 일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도중에 나가는 사람도 있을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맡은 일에 끝까지 충성하실 것인가를 묻고 싶습니다. 마지막 계수하실 때에 제가 여기 있어요 라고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흘러간 문화와 현실 속에서 매일매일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나아지려고, 좀 더 좋은 여건을 확보하려고, 좀 더 좋은 임금을 받으려고 고심하여 불안해하고 피곤해하고 있다고, 그리고 또 피곤해져 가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 삶의 현실이 점점 더 각박해지고 웃을 일도 없어지고 희망도 없고 그저 경쟁, 전쟁, 다툼으로 그냥 핸드폰만 바라보고 있는 그 하루하루가 계속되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얼마나 비참한 삶을 살고 있는 걸까요? 내려놓을 수 있기를 부탁합니다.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을 감사하고, 자리 잡아가는 우리 자녀들이 고맙고 감사하고, 우리 내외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여건을 주신 걸 감사하고, 주님 만나 그 앞에 두 손 모아 기도할 수 있는 여건 주신 걸 감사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한 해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이 날을 바라보면서 먼저 여러분께 이렇게 부탁을 좀 하고 싶습니다. 현실을 사랑하고 있는 이 사랑을 사랑의 빛으로 바꾸십시오. 사랑의 빚진 자의 모습으로 바꾸어서 이 사랑의 빚을 내가 어떻게 갚을까를 한번 고민해 보십시오. 사랑의 빚을 갚을 만큼 돼야 갚지가 아니라 내가 어떻게 하든 있는 거라도 나누겠다고 결단을 해보세요. 하나님의 포도원이 보이게 됩니다. 지금 눈에는 포도원이 보이지 않나요? 들어갈 포도원이 없나요? 아니에요. 여러분, 생각을 조금만 바꿔주세요. 포도원이 보이게 됩니다.
아픔과 실에 빠진 이들을 품어줄 수 있는 여유가 생기게 됩니다. 우리의 삶의 변화가 있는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날들 만들어 가셔서 이번 한 주를 지내고 새로운 한 해를 만날 때 더 큰 기쁨과 도전을 가지고 주님 앞에서 박수치며 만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